조선판 블랙박스, 바로 사관의 일기입니다. 조선시대에는 왕이 말을 하면 누군가가 항상 옆에서 그것을 기록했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사관, 즉 조선의 공식 기록자였죠. 사관은 왕의 표정, 목소리, 그리고 모든 말까지 빠짐없이 적었습니다. 심지어 왕이 화를 내거나 농담을 한순간까지도 기록했습니다. 이 기록은 조선왕조실록으로 이어졌습니다. 세계적으로 유례없는 500년 연속 기록물, 바로 그 시작이 사관의 붓끝이었습니다. 왕은 사관이 상주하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절대로 기록을 볼 수도 수정할 수도 없었습니다. 왕도 함부로 손댈 수 없는 조선 최대의 블랙박스였던 거죠. 이 때문에 신하들과의 회의, 즉 의정부 회의나 경연에서도 사관의 존재가 긴장감을 만들어냈습니다. 한마디 실수라도 하면 그대로 역사에 남았으니까요. 실제로 연산군은 자신을 비판적으로 기록한 사관을 색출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사관들은 끝까지 입을 열지 않았습니다. 기록의 신성을 지키기 위한 목숨 건 침묵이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사관이 단순히 기록만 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들은 정치적 상황을 분석하고 왕의 판단을 비판적으로 평가하는 역할도 했죠. 즉, 조선판 기자이자 감시자였습니다. 사관의 일기는 매일 밤서고로 이관되어 철저히 봉인되었습니다. 누구도 쉽게 열람할 수 없었고 후대 왕조에 넘겨졌습니다. 그래서 조선왕조실록은 500년 동안 단 한 번도 조작되지 않았습니다. 이처럼 사관제도는 권력이 아닌 기록이 진실을 지켜낸 사례입니다. 누가 거짓말을 해도 종이에 남은 기록은 사라지지 않았죠. 오늘날의 블랙박스가 사고의 진실을 밝혀내듯 조선의 사관은 권력의 진실을 기록했습니다. 조선판 블랙박스, 사관의 일기. 말 한마디가 그대로 역사로 남던 기록의 시대였습니다.